우리 결혼하지 말자. 그냥 너 밥 먹는 거 보는 게 꼴 보기 싫어졌어.
왜 그런지 이유는 물어볼 것 같아요. 왜 내 이빨에 고춧가루 꼈었어?
근데 연애면 오히려 난 나도 물어볼 것 같아.
그래.
연애가?
왜냐면 다음 연애에 참고해야 되니까.
<laughs> 참고해야 되니까.
아, 피드백.
내가 젓가락질을 못해?
아,
완전 한여름이 됐어요.
날이 너무.
인생 드라마로 꼽는 거 있어요? 영화도 괜찮고.
인생 영화는 저는 남자 영화를 좋아하기 때문에 해바라기가 아닌가.
<laughs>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라고 SF 영화인데요.
네. 네.
근데 그때 AI가 없었던 시대잖아요.
그쵸.
로봇이 나와가지고 로봇한테 자아가 갑자기 생긴 거예요. 그 시절에.
오, 진짜.
그래서 갑자기 자아가 생겨가지고 사람이 걔를 없애려고 망가뜨리려고 하니까 나 죽이지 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서 너무 소름 돋았어요.
아, 근데 제가 최근에 본 게 진격의 거인이라서 갑작스럽게 거인이 쳐들어온 거예요.
진격의 거인. 괜찮아.
그냥 쉽게 얘기하면 군인들이 있는데 거인을 처음 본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멘탈이 나가서 도망가려고 그러고 뒤돌아서 나는 가족들이랑 갈 거야. 니네 알아서 해. 이제 거기서 이제 최고사령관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갈 사람은 가라. 가족들한테 똑같은 너네가 느끼는 공포를 똑같이 느끼고 싶어 한다면 지금 이 자리를 가도 용서해주겠다. 해서 다 같이 돌아와서 다 같이 죽어요.
다 같이 죽어요?
도망갔어야 되는데. <laughs>
보셔야 됩니다. <laughs> 보셔야 돼요, 진짜로. 로봇이 살려달라고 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알겠어요.
혜영과 재윤은 결혼을 앞둔 커플이다. 결혼식 하루 전날 재윤은 밥 먹는 게 꼴보기 싫어졌다는 이유로 혜영에게 파혼을 통보한다. 우리 결혼하지 말자. 내가 널 그 정도로 사랑하진 않는 것 같아.
내가 뭐 잘못했어?
아니,
근데 왜?
그냥 너 밥 먹는 거 보는 게 꼴보기 싫어졌어.
그러니까 우리가 차인 사람 입장에서 내가 만약에 결혼 전에 남편한테 이런 말을 들었어. 어떻게 할 건지, 붙잡을 건지. 들어볼까요? 각자 입장을. 하나, 둘, 셋. 협.
와, 이건 진짜
잡는다고?
이건 진짜 좀 그렇다. 야, 너네 진짜 너네랑 말 못 섞겠다.
그러니까요.
아니, 왜 잡아, 이걸?
아니 이걸 몰라?
이거를 잡을 수가 있나요?
당연하지.
그러니까 지금 잡고 나서는?
그럼 내가 너 앞에서 밥을 안 먹을게.
뭔 소리야 그게!
진짜로? 뭐야, 너무 싫어.
내가 꼴보기 싫어졌으면 내가 어떻게든 고칠게.
근데 이게 권태기로 뭐 그런 모습들이 뭐 꼴보기 싫고 그 내심에는 그럴 수 있어요.
고치려고.
근데 이거를 상대방 면전에 대고 네가 밥 먹는 게 꼴보기 싫어졌다는 거는 인격적으로 완전 찍어 누르는 말을 했다고.
그니까. 맞아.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말 중에 가장 찍어 누를 수 있는 말이에요.
맞아.
근데
어떻게 헤어져? 아무리 저런 말을 들었다고 해서 바로 이별이 돼요?
아니 근데 저런 말을 듣고 계속 얼굴을 보고 살 수가 있어요?
내가 노력해야지.
아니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
안 해봤잖아 아직.
아니 근데 결혼식에서 저렇게 하고 얼굴을 보고 좋겠냐고.
알았으니까 일단 내일 식은 하자. 우리 가족, 너네 가족, 어르신들 다 오잖아.
이거는 손잡고 들어가다가 들어도 바로 빠꾸 해야죠.
맞아, 맞아.
진짜.
이혼보다 파혼이 낫다.
맞아. 이혼보다
맞아. 역시.
한 번만 하자. 이거 한 번만 부탁하고 그 다음엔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할게.
이렇게까지 살고 싶지 않아.
그렇게 할 것 같다는 거잖아요.
말 좀 해보세요.
그래도 내가 아직 사랑한다고 하면 자존심 다 굽히고 이렇게까지는 해볼 것 같아요. 진짜 사랑한다고 하면. 내가 나 사실 너 말고 다른 여자 만나. 나 바람 피고 있어. 이런 거면 용서가 안 되겠지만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 마음도 한순간에 혹시 꺼져요?
아, 그렇지는 않죠.
한순간에 꺼지진 않죠.
네.
한국 사람한테 밥이 얼마나 중요한데 밥 먹는 게 꼴 보기 싫대잖아 지금. 그럼 밥 먹지 말자는 얘기가 뭐야.
지금부터도 저런 이유면 언젠간 헤어질 뜻이라고 적었는데 너무 싫어서 말을 저따구로 한 거잖아요. 또 이런 말을 나한테 또 할 거란 말이죠?
아, 오히려 결혼하기 전날이어서 더 헤어질 것 같은데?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그러면 결혼을 안 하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뭐 왜 그런지 이유는 물어볼 것 같아요. 왜 내 이빨에 고춧가루 꼈었어?
아니 그냥 꼴 보기가 싫다고.
근데 연애면 오히려 난 맞아, 나도 물어볼 것 같아.
그래. 왜냐면 다음 연애에 참고해야 되니까.
참고해야 되니까.
내가 젓가락질 못해?
금명 영범은 대학생 때부터 7년간 커플이다. 결혼을 준비하던 중 연애 시절부터 금명을 탐탁지 않아한 영범의 엄마의 하대와 폭언에 못 이겨 금명이 끝내 파혼을 선언한다. 영범아 그만해.
나 이제 안 좋아?
좋지. 난 너가 너무 좋은데 나도 너무 좋아.
내가 우리 집 안 보고 살게.
어떻게 그래. 너 속상하면 나도 속상해.
써볼까요?
헤어진다. O.
안 헤어진다 X. 내가 금명이라면. 하나 둘 셋. 얍. <gasps>
나 이걸 안 헤어진다. 이걸
네.
이걸 어떻게 안 헤어져?
어떻게 안 헤어져?
그럼 보고 살지 마.
아, 근데 저도 근데 이 말을 믿는데 나란 사람 때문에 부모님이랑 등지는 게 싫은 거죠. 배려를 해주는 거지.
뭐 어디까지 배려하게? 바람 핀다 그러면 배려해라.
가족이니까 배려를 하는 거죠.
그걸 왜 내가 배려하냐고.
나만 뒤돌면 끝나는 거니까.
내가 그렇게 하랬어? 네가 한다며.
내가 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이걸 왜 내가 배려를 해야 되는지.
아니, 애초에 저 결정을 하는 사람 자체가 저는 싫어요. 여자, 남자 때문에 가족을 등지는 사람이 싫어.
근데 결혼을 하면은 이 사람이 나와 가장 가까운 가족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어떻게 보면 부모님보다 더 가까운 부부가 되는 건데,
네.
아니, 그래도 나를 키워주신 부모님인데 그거를 등지고 나한테 올 생각을 한다고? 그거 자체가 나는 너무 생각 없는 사람 같아.
근데요? 왜? 내 새로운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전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만약에 우리 할머니가 우리 엄마한테 이렇게 하대와 폭언을 했어.
그래.
근데 우리 아빠가 엄마, 그러니까 할머니를 안 보고 살겠대. 그러면은 아빠 어떻게 그래도 엄마한테 아마 하대 폭언했어도 엄마는 엄마잖아, 할머니 할머니잖아, 연을 끊어 이럴 거예요?
말 잘하네.
할머니 보고 살지 마. 나도 안 볼 것 같은데 할머니?
배운 사람이야. 그럴 거예요? 그럴 거야?
우리 엄마가 할머니한테 막 폭언 당했어.
그럴 거야? 그럴 거야?
안 되지.
왜? 아니,
이러니까 결혼을 안 해야 이런 사태가 안 일어나는 겁니다.
안 하겠다는 거니. 학대폭언을 하니까 안 하겠다.
아빠 엄마만 엄마야. 아빠 엄마는 곧 가잖아.
은호와 현호는 8년간 연애한 커플이다. 연애 초부터 결혼 의사가 없다고 밝힌 현호는 은호가 결혼 이야기를 꺼내자 가치관 차이로 이별을 통보한다. 처음부터 말했었잖아. 나 결혼 안 할 거라고.
그치, 했었지. 처음 몇 년은 이해했어. 그런데 우리가 8년을 만났잖아. 네가 정말 나랑 결혼할 생각이 없었다면 8년을 만나기 전에 진작 헤어졌었어야지. 안 그래?
우리 그만하자, 은호야. 나는 결혼 못해. 근데 너는 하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그만 만나자.
진짜로? 너 진짜로 이렇게 헤어지겠다고? 우리 8년이나 만났잖아. 아니야, 내가 다시는 결혼하자는 말 안 할게. 미안해.
아니, 너는 또다시 그런 말을 할 거고 그때는 시간이 더 지나 있을 거야.
잘못은 은호가 했다.
잘못했지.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얍.
딴 놈 찾자 안 해.
오.
결혼 얘기만 안 하면 문제 없는 거잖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넌 또 얘기를 꺼낼 거고.
포기를 해야지.
근데 저러다가 남자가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생기면 갈아탄다고. 너랑은 8년을 만났지만 내가 결혼할 생각이 없었다? 근데 다른 누군가를 봤을 때 딱 한눈에 어? 얘랑은 결혼하고 싶다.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저거예요.
그래.
20대랑 30대 시간의 깊이가 다르거든요. 아예.
그래.
왜 비혼인지는 모르겠는데 결혼하고 싶은 사람 아직 못 만났을 수도 있고 아직 그 결혼의 소중함을 모를 수도 있고, 근데 정말 저렇게 해서 시간이 더 흘렀어.
그쵸.
10년을 만났는데 그랬을 땐 더 늦고 너무 그 조그만한 가능성의 리스크가 너무 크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제가 계속 얘기했던 거랑 반대였잖아요. 난 무조건 매달려라 였잖아. 결혼은 달라져.
저는 8년이면 그래도 마음이 좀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파인데 단칼하게 헤어지지 못할 것 같아요. 그 순간 자체는 알겠어, 안 할게 라고 하고 내 스스로 생각을 하는 시간을 차라리 갖지, 저기서 그냥 바로 헤어지자고 해서 알았어 헤어져 이렇게는 절대 못한다. 왜? 사랑하니까.
내가 아직 결혼 생각이 없어서 그런가?
근데 나이대도 고려를 해야 돼요.
이제 거의 40 가까이 된 건데 조금 더 나이가 들면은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의 어떤 그런 것도 더 적어지고 그 중요한 시기인데 뭔가 이게 X가 되려면 저는 절대 안 헤어진다는 대전제가 있어야 돼요.
그쵸.
연애를 할 때 헤어질 걸 생각하고 연애하는 사람은 없는데 이것도 너무 그 위험이 너무 크다는 거죠.
근데 바로 저렇게 헤어지지 못할 것 같아, 그래도.
아니, 아까는 무슨 뭐 전 밥
아, 이거는 나한테 상처 주는 건 아니니까. 가치관 차이잖아요.
상처였잖아요.
제가 지난 뭐 20대 때나 30대 초반에 장기 연애를 했던 그 연애가 지금 생각해보면은 큰 의미가 있진 않아요. 그래서 완성은 어쨌든 결혼이고 그게 부재하다면은 너무 10년 뒤에는 나 지금 당장 너랑 헤어지고 남자 만나 이제 50이야.
그쵸.
이렇게 대사가 바뀌어요.
그래, 바뀐다니까?
대사가 바뀌어. <laughs> 다음에 또 10년 뒤에 또 얘기 나와.
그리고 임종 직전에 이제 좀 하자 이러고 죽는다고.
네. 네.
드라마 이제 과몰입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무리 드라마지만 또 우리 일상에서도 흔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고.
너무 힘들 것 같아요.
하고 싶지 않아.
이게 뭔가 이 결혼이라는 전제 하에 만나는 그 사람의 깊이를 아직 저는 뭐 감히 함부로 만나봤다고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아 근데 막상 이런 상황이 생기면 저는 그냥 바로 듀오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좀 알아가는 시간도 좀 절약할 수도 있고 더 잘 맞는 사람을 찾을 수 있잖아요. 듀오에서 잘 사람들을 잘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안녕!
날이 너무 더워졌어.
자기 이제 또 회원 모집하려고 듀오 채널을 통해서 회원 모집하려고.
<laughs> 또 이제 여름 휴가 시즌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름 휴가 시즌이죠.
그래서 시즌에 맞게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와, 근데 와.
너무 야해, 근데.
저는 이거 지금 항상 준비된 사람이기 때문에
눈을 어디다 놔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여기는 이제
매너 있네.
왜 제모 안 해요?
전 했어요. 약간 자랐나?
약간이 아닌데?
약간 자랐네. 약간 자랐네.
약간이 아니야. 봐봐요. 약간.
제가요?
<laughs>